아, 반석 방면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들었어 방금? <laughs> 뻐꾸기 울었어. 아, 이제 슬슬 배가 고파요. 아침에 <gasps> 여기 지하철 왜 이렇게 깊어? <laughs> 대박인데? 어, 어지러워. 아이고, 반석방면. 요쪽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서 샀구나, 빵을. 아니, 이렇게 열심히 적어오면 뭐합니까? 이거 가보고 싶은데 다 적었단 말이야. 유성온천역에 내렸는데 유성온천역에 뭐 이렇게 <laughs> 이런 게 있네요. 유성온천의 다섯 가지 매력. 물이 좋아, 물이 많아, 숙소가 다양해, 부대시설도 풍부해, 교통도 편리해. 저희 엄마는 유성온천에 그 폭포처럼 물 엄청 세게 떨어지는 걸 좋아하셨어요. 네. 제가 파이룸에 왔습니다. 아까 들어올 때도 힘들어서 못 찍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주문한 빵입니다. <laughs> 혼자 다 먹을 거예요. <laughs> 바나나 크로아상, 바닐라 크로아상, 일반 크로아상, 아몬드 크로아상, 소금빵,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주셨다고 했는데 하여튼 쿠키, 그리고 눈에 띄는 따뜻한 아메리카노입니다. 이제 먹어볼게요. <laughs> 빵이랑 같이 화면에 잡히면 좋은데 여기가 제 맘대로 되는 곳은 아니어서 일단 구석자리에 앉아서 맛있게 빵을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더워. 아메리카노. 음, 제가 좋아하는 고소한 맛입니다. 쏟을 수도 있으니까 제 머리가 잘리더라도 상관없습니다. 일단 빵이 조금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너무 오래 걸린다.
여지없이 저는 손으로 먹을 거기 때문에 손을 닦아야 됩니다. 아까 들어오면서 소독약을 발랐기 때문에 집이었으면 여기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먹을 텐데 그냥 밖이니까. 자, 제가 지금 제일 궁금한 거는 바나나 크루아상. 머리 좀 이상해도 그냥 봐주세요. <laughs> 바나나 크루아상. 음, 맛있어. 제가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가 있어요. 크루아상 좋아하지, 바나나 좋아하지, 크림 좋아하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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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림. 신호등이 소나기 버전이라고 하네. 지금 들어오는 손님들이 제 카메라 켜놓은 거 보고 약간 놀라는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네? 바닐라. 아몬드로 먼저 먹을까? 아몬드 크라상. 요거는 안에 뭐 들어있진 않고 바깥에 이렇게 아몬드. 음, 근데 사이즈가 장난 아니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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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눈에 띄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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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늘 비보트 가는데. <laughs> 갑자기? 음. 아, 좀 땡볕에 너무 오래 서가지고 돌아다녔더니 입맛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못 먹겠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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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뭐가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되게 달달한 게 들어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 맛있어. 바닐라 크루아상.
또 접어서 먹겠습니다. 동생이 데리러 내려오기 전에 계속 핸드폰을 보면서 먹습니다. 빵 모았당에서 체력을 너무 소진해서 그래도 마지막 힘을 쥐어줘서 크루아상 먹겠습니다. 응? 이런 조그만 게 욕심 많아가지고 기본 크루아상이랑 소금빵만 남았어요. 오늘 아침부터 벌써 만 삼천 보 걸었어요. 너무 피곤해요.
딸기 라떼를 한 잔 더 시켰습니다. 이렇게 같이 이 차전입니다. 이번에는 소금빵. 아, 소금빵 아니고 이거 뭐 캐러멜 소금빵이었나 그랬어. 음, 음, 음. 음. 캐러멜 좀 봐. 대박이다. 음. 캐러멜입니다. 음. 드디어 포크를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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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한테 아직 연락이 안 오고 있어요. 빵 하나 남았어. 아쉽다. 음. 하, 다 먹었다.
꿈돌이 꿈돌이 이거는 그 뭐야 이벤트 부스 가가지고 이벤트 부스는 아니고 무슨 대전 관광공사 그거 좋아요 하면 준다 그래가지고 막 가가지고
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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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대전관광공사. 네, 네. 마케팅 공사인가? 광, 대전 관광공사요?
관광 관광공사였던 것 같아요.
어.
요거 보자.
눈에 띄네.
아, 이거는 이게 식빵 한 개.
아,
웃기죠? 그리고 꿈돌이 부채도 있어.
와.
예.
근데 이때가 놀랐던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니건 하나도 없다는 거지.
야, 줄까? 부채 줄까?
한스브레드 갔다 왔어?
어, 이거 아니 갔는데.
백팔겹빵 샀어?
맞아. 뭐 맞냐?
한스브레드도 성심당 출신이잖아.
아, 뭐, 난 몰라.
우리 한스브레드가 거, 거기 거, 거기 있었나?
그래가지고.
뭐 노은동. 설마 이게 다 크로와상이니?
아, 다는 아니야.
가끔 멍청하지만 가끔
원래 반려가전은 그런 거다. 멍청하지만 귀엽지. 저기 파이룸에 갔는데 내가 그 사이즈가 작지 않잖아. 근데 저 기본이라서 이 정도고 저기 위에 토핑이랑 이런 게 올라가 있으니까 더 크잖아.
네.
근데, 근데 내가 이만한 거를 한 네 개?
네, 네.
막 다섯 개 이렇게 가지고 오니까 어, 포장해드릴까요? <laughs> 그런데 아니요, 저 먹고 남으면 포장해주세요. 이랬는데 결국 이거 하나 남았잖아.
아, 이거 다 드시고.
어, 기본 하나 남았잖아.
<laughs>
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음료수 두 잔 시켜 먹고. 와, 여기 어제 남은 기본에다가 자, 아이스크림을 한번. 이거 뭐야? 쿠앤크야?
아니요, 그냥 아니에요.
그냥 일 바닐라?
저기가 지난 수요일인가 투 플러스 투 이벤트 하길래 했는데 초코 안 들어간 게 바닐라 저가 딱 하나밖에 없고 저 나머지 나머지
음, 음, 이제 저, 음.
안 먹어요.
초, 아, 초코 안 먹어요. 초코 안 들어간 게 저는 또 체리 맛이 또 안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.
아, 난 체리 맛 싫어.
근데 체리 맛에 또 초코 들어가고 그래서 저는 근데 체리를 먹었는데 체리 맛이 계피 맛이 났어.
음, 음. 약간 그 섞여 있나?
수정과 맛 나던데.
아니, 나도 그래갖고,
와서 먹어. 나 다 먹었어.
음, 어?
응?
빵 좀 줘라. 혼자 먹지 말고.
음, 그래?
아예 저는 안 먹네. 응.
요거 맛만 봐요. 이거 되게 근데 빵이 맛있긴 맛있어. 여기다 아이스크림 해서.
아유, 감사합니다.
음, 다 먹었다. 음, 음, 음. 인디. 나는 뭔지 모르겠지만 커리.